강미정의 구조를 바꾼 한 해 혼자이되 고립되지 않기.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묻겠습니다. 매달 450만 원씩 나가던 돌봄 비용을 30만 원대로 줄일 수 있다면 지금 어떤 감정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놀라움일까요? 아니면 의심일까요? 오늘의 답은 절약이 아닙니다. 바로 구조입니다. 익숙한 선택들이 있죠. 자녀 집으로 들어가기, 간병인 상주시키기, 요양시설 입소하기. 이 세 가지 모두 필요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과 돈이 동시에 닳아버립니다. 저는 지역에서 오랫동안 노인복지 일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한 사람의 생활자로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강미정 씨의 특별한 한 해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중간에 놓치지 마세요. 흐름을 붙잡으면 지출이 줄어들고 삶의 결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혼자이되 고립되지 않기, 연결되되 종속되지 않기. 이 한 문장을 귀에 새기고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1장 오프닝과 약속. 미정 씨는 아침마다 창을 엽니다. 전주의 바람 대신 광주의 바람이 방 안으로 스며들어옵니다. 얇은 커튼이 가볍게 흔들립니다. 마음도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미정 씨는 작은 소리로 중얼거립니다. 오늘은 숫자에 끌려가지 말자. 오늘은 내가 먼저 정하자. 짧은 문장 하나가 온몸을 세웁니다. 하루를 움직이는 시작점이 됩니다. 듣고 계시는 여러분에게도 기준이 됩니다. 안전은 목표가 아니라 결과입니다. 결과를 성급하게 앞당기려다가 길을 잃곤 합니다. 오늘은 설계를 먼저 봅니다. 이 방송은 약속으로 시작합니다. 기록처럼 또 설계도처럼 장면을 순서대로 펼쳐드립니다. 비용을 잘라내는 칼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따라오기만 하면 됩니다. 중간에 유혹이 많을 겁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흐름만 붙잡으면 길이 열립니다. 오늘은 감정과 숫자를 함께 봅니다. 감정이 흔들리면 숫자가 커지고 숫자가 커지면 감정이 더 흔들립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미정 씨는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작은 한숨이 아니라 선택의 호흡입니다.
오늘의 원칙을 적어 넣습니다. 내 이름으로 산다. 타인의 선의에만 매달리지 않는다. 연결은 선택으로 유지한다. 이 원칙이 오늘의 약속입니다. 2장 사별 뒤 10년의 고요와 균열. 강미정 씨는 올해 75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날로부터 10년이 흘렸습니다. 처음 몇 달 동안은 온 집에서 남편의 기척이 났습니다. 베개의 온기가 사라지고 벽시계 소리만 커졌습니다. 미정 씨는 도서관에 갔습니다. 도서 카드로 책을 빌렸습니다. 식탁에 앉아서 한 장씩 천천히 넘겼습니다. 동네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장독대 옆 허브화분에 물을 줬습니다. 하루가 적당히 채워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속은 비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쌓이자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냈습니다. 장을 보면 손목이 욱신거렸습니다. 계단을 오르다가 숨이 찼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렸습니다. 병원에서 연골이 닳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수술을 받았습니다. 재활을 시작했습니다. 다리를 뻗을 때마다 호흡을 세어야 했습니다. 혼잣말이 늘었습니다. 아직 할 수 있어. 하지만 예전처럼은 아니야. 밤이 되면 방 안이 넓어졌습니다. 바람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텔레비전은 작게 틀었습니다. 이웃에게 민폐를 주기 싫었습니다. 전화는 딸 지연 씨에게서 자주 왔습니다. 지연 씨는 차분했습니다. 안부를 묻고 식단을 확인했습니다. 운동을 했는지 체크했습니다. 통화가 끝나면 미정 씨는 창을 닫았습니다. 거울에 비친 굽은 등을 봅니다. 마음이 흔들려도 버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내 집은 내 호흡에 맞춰줍니다. 하지만 균열은 바닥에서 올라왔습니다. 가장자리부터 작게 금이 갔습니다. 혼자라는 자유와 혼자라는 위험이 같이 자랐습니다. 균형이 흐려졌습니다. 3장 한밤에 미끄러질 뻔함이 바꾼 질문. 회복기에 접어든 어느 밤이었습니다. 욕실로 가던 발이 젖은 바닥에서 밀렸습니다. 세면대를 붙잡고 간신히 일어섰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물방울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또렷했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지금 넘어졌다면 누가 언제 문을 열었을까? 아침까지 누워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질문이 연달아 올라왔습니다. 불을 켰습니다. 수건으로 바닥을 닦았습니다. 안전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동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했습니다. 안전용품 지원을 알아봤습니다. 목록을 받아들었지만 마음은 가벼워지지 않았습니다. 불편은 도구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의 순간은 도구보다 빠릅니다. 미정 씨는 수첩을 폈습니다. 혼자라는 자유와 혼자라는 위험. 이 둘을 어떻게 재배치할까? 문장을 굵게 써넣었습니다. 저녁에 지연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연 씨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숨이 더 차 보여요.
미정 씨는 괜찮다고 답했습니다. 말끝이 약했습니다. 불을 끄고 창에 비친 표정을 봤습니다. 낯설었습니다. 불안이 크면 생활이 줄어듭니다. 생활이 줄어들면 마음이 더 작아집니다. 그 밤 이후로 질문의 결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그냥 버티기가 아닙니다. 구조를 고치는 쪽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동행을 어떻게 설계할까? 였습니다. 도움을 받되 종속되지 않는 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사장 자녀와 한 지붕 아래에 보이지 않는 비용. 지연 씨는 한 달만 같이 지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미정 씨는 광주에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방은 정갈했습니다. 새 침구의 냄새가 났습니다. 첫날 저녁 식탁은 따뜻했습니다. 고기도 구웠습니다. 대화가 부드럽게 흘렀습니다. 하지만 젓가락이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남의 집에서 식사하는 기분이 살짝 스며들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갈 때 발뒤꿈치를 들었습니다. 물 내리는 소리를 줄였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 문을 천천히 잡았습니다. 낮에는 집에 혼자 있었습니다. 넓은 거실이 낯설었습니다. 창밖에 같은 모양의 아파트 동이 가득했습니다. 오후에 사위가 퇴근했습니다. 거실에서 대화가 오갔습니다. 대출 상환을 먼저 해야 해요. 가게의 긴장이 얇게 흘렀습니다. 손주 민준이가 방학 숙제를 하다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언제까지 계세요?
미정 씨의 마음은 잠시 멈췄습니다. 대답은 한 달 정도였습니다. 한 주가 지나자 모두가 조금씩 예민해졌습니다. 서로를 사랑해서 배려했습니다.
배려가 쌓이면 조심이 됩니다. 조심이 쌓이면 피로가 됩니다. 미정 씨는 밤에 기록했습니다. 정서 비용이 커진다. 아무에게도 잘못이 없다. 단지 리듬이 다르다. 이 구조는 오래 버티기 어렵다. 지연 씨는 배웅하며 말했습니다.
언제든 다시 오세요.
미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창밖을 봤습니다. 마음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선명해졌습니다. 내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사랑을 지키려면 거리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5장 간병인 상주와 생활 리듬의 충돌. 다음 선택은 간병인이었습니다. 기관을 통해 첫 번째 보호사가 왔습니다. 첫날은 친절했습니다. 미소가 좋았습니다. 둘째 날부터 식사량을 지적했습니다.
소식하면 안 돼요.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를 크게 틀었습니다. 전화도 길었습니다. 친구가 방문했을 때 옆에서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약을 잘 챙기는지 확인하세요. 거들었습니다. 미정 씨는 웃으며 넘겼습니다. 마음은 다쳤습니다. 일주일을 채우고 교체를 요청했습니다. 두 번째 보호사는 조용했습니다. 정리정돈을 잘했습니다. 대신 매일 긴 산책을 권했습니다. 무릎은 아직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거리마다 통증이 올라왔습니다. 돌아오면 체력이 바닥났습니다. 밤에는 잠이 뒤척였습니다. 비용은 매달 450만 원에 가까웠습니다. 통장을 열어본 날 손이 멈췄습니다. 돈을 쓰는데 생활이 좁아집니다. 보호를 받는데 집이 집 같지 않습니다. 기관에 전화를 걸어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전화가 끝나자 집이 조용해졌습니다. 조용함은 편안함이 될 때도 있고 공허가 될 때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허였습니다. 혼잣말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내 리듬을 해치지 않으면서 위험을 낮추는 방법이 따로 있어야 해. 결국 비용과 리듬과 자율이 모두 맞아야 했습니다. 셋 중 하나만 맞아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6장 요양시설 체험과 정체성의 희미함. 편견으로 결정을 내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가까운 요양시설에 일주일 체험을 신청했습니다. 접수대에서 시간표를 받았습니다.
기상과 식사와 프로그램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방은 4명이 함께 쓰는 구조였습니다. 밤에는 옆 침대에서 코 고는 소리가 났습니다. 새벽에 다른 어르신이 화장실을 여러 번 오갔습니다. 낮에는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모두가 같은 동작을 천천히 반복했습니다. 생활지원사는 친절했습니다. 안전장치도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이 비어갔습니다. 이름이 불릴 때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강미정이라는 이름보다 어르신이라는 호칭이 더 자주 들렸습니다. 식사 시간에도 비슷했습니다. 서로의 사연을 나누기보다 규칙을 먼저 지켰습니다. 사흘째 되는 밤 창밖을 오래 봤습니다. 불빛은 많았습니다. 자신의 빛은 약해 보였습니다. 다음 날 퇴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직원은 아쉬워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택시에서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시설이 나쁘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자신과 맞지 않았습니다. 보호의 울타리 안에서 정체성이 옅어지면 생활의 힘이 떨어집니다. 결론을 적었습니다. 안전을 얻는 대신 나를 내어주지 않는 길을 찾자. 이름을 지키는 구조를 찾자. 이 문장이 다음 장을 열었습니다. 7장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만난 제3의 길. 다음 날 행정복지센터로 갔습니다. 복지상담 창구로 가다가 게시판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작은 안내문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동행누리 입주 안내. 독립주거와 공동지원. 보증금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 월 비용은 30만 원대. 임대와 공동식사와 관리가 포함. 지역과 운영에 따라 변동 가능. 문장은 조용했습니다. 마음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안내 전화를 걸어 설명회에 신청했습니다. 며칠 뒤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건물은 소형 아파트처럼 보였습니다. 각 호실은 단독 출입문이 있었습니다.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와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비상 호출 버튼이 벽에 달려 있었습니다. 1층에는 공동식당과 작은 도서 공간과 휴게실이 있었습니다. 생활지원사가 상주한다고 했습니다. 참여는 선택이었습니다. 아침 혈압 체크에 나갈 수도 있고 방에서 쉴 수도 있었습니다. 점심은 함께 먹을 수 있고 각자 요리를 해도 됐습니다. 입주자 몇 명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민자 씨는 반찬을 나누며 말했습니다.
여기 오고 나서 밤에 마음이 덜 흔들려요. 박종만 씨는 혈압 체크를 돕는다고 소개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미정 씨는 메모했습니다. 내 방이 있고 우리 방이 있다. 문을 열고 닫는 권한은 내 손에 있다. 이 구조라면 숨을 길게 쉴 수 있겠다. 비용은 가벼웠습니다. 마음의 무게는 더 가벼워졌습니다. 선택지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8장 결정과 경계 회복 그리고 이사. 주말에 지연 씨와 함께 다시 방문했습니다. 지연 씨는 낮은 턱과 넓은 복도와 손잡이를 만져보았습니다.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지연 씨는 말했습니다.
엄마가 원하면 응원하겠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지연 씨는 집 형편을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지연되고 대출 상환이 빠듯하다고 했습니다. 전세보증금 일부를 잠시 빌릴 수 있을지 물었습니다. 미정 씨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가족을 돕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은 방향을 바꾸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너를 사랑해서 돕고 싶지만 이번 자금은 남은 삶의 마지막 돈이라 자식이라도 줄 수 없다. 지연 씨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곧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정 씨는 전세 계약을 정리했습니다. 동행누리에 보증금을 납부했습니다. 짐을 줄였습니다. 필요한 것만 남겼습니다. 이사 당일 아침 햇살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바닥이 따뜻했습니다. 옆방 김민자 씨가 반찬을 들고 왔습니다. 환영의 말이 짧고 분명했습니다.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문을 닫고 한참 서 있었습니다. 방이 낯설었습니다. 그러나 안전했습니다. 오늘부터 이곳이 내 집이다. 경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사랑을 지키는 선이 그어졌습니다. 도움을 주고받을 거리감이 만들어졌습니다. 구장 적응과 역할 그리고 살아있는 하루. 첫 주는 조심스럽게 흘렀습니다. 아침에는 방에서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따뜻한 차를 우려 마셨습니다. 10시가 되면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커피 향이 퍼졌습니다. 누군가는 신문을 펼쳤습니다. 누군가는 혈압을 쟀습니다. 생활지원사는 이름을 확인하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참여는 선택이었습니다. 강요는 없었습니다. 미정 씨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습니다. 주 2회 생활상담 코너를 열었습니다.
기초연금과 건강보험과 공공일자리 정보를 정리해 안내했습니다. 글씨가 작은 서류를 읽어주었습니다. 신청 방법을 하나씩 함께 눌렀습니다. 오후에는 마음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입니다. 참가자는 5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점점 늘었습니다. 말이 서툴던 사람이 첫 문장을 꺼냈습니다. 방 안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긴장이 풀렸습니다. 미정 씨는 현장의 감각을 살려 긴 말을 짧게 정리했습니다. 손주 민준이가 놀러오는 날에는 휴게실이 활기로 넘쳤습니다. 노래방 기계에서 음악이 흘렀습니다. 아이의 맑은 목소리와 어르신들의 박수가 섞였습니다. 저녁이면 각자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문을 닫고 조용히 책을 읽었습니다. 필요할 때 함께 있고 필요 없을 때 혼자 있는 구조가 몸에 맞았습니다. 어느 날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안전은 목표가 아니라 결과다. 오늘은 내 이름으로 살았다. 그래서 마음이 덜 흔들린다. 작은 일상의 역할이 생기면 하루가 살아납니다. 역할이 있으면 자존감이 섭니다. 자존감이 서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선순환이 시작되었습니다. 10장 정리와 체크리스트 그리고 메시지. 미정 씨는 세 가지 선택을 직접 겪었습니다. 자녀 집 동거는 사랑이 컸습니다. 정서 비용이 오래 쌓였습니다. 간병인 상주는 생활 리듬의 충돌과 고비용이 부담이 됐습니다. 요양시설은 보호망이 두꺼웠습니다. 정체성이 얇아졌습니다. 그리고 제3의 길이 있었습니다. 독립주거의 느슨한 공동체를 얹고 상시 대응을 가볍게 유지하는 구조였습니다. 비용은 보증금 범위 안에서 조정했습니다. 월 30만 원대에 맞췄습니다. 지역과 운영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 핵심은 균형입니다. 자율과 연결과 안전과 지속 비용을 함께 놓고 봅니다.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실사 체크리스트를 남깁니다. 첫째, 내 생활 리듬을 내가 정할 수 있는가? 둘째, 필요할 때만 참여하는 공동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가? 셋째, 생활지원과 비상호출과 안부 확인이 가볍게 상시로 존재하는가? 넷째, 월 비용이 연금과 현금 흐름으로 오래 버틸 수 있는가? 다섯째, 병원과 시장과 교통 접근성이 실제로 편한가? 여섯째, 내가 기여할 작은 역할이 있는가? 이 6가지가 맞으면 숫자가 줄어드는 것은 덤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품위입니다. 품위는 비싼 서비스를 사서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사는 구조를 고를 때 생깁니다.
미정 씨는 저녁에 창을 엽니다. 바람이 들어옵니다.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오늘도 혼자이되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연결되되 종속되지 않았습니다. 이 구조라면 노년은 끝이 아니라 재편입니다. 청취자 여러분에게 짧게 전합니다. 망설이면 시간이 새고 결심하면 길이 열립니다. 지금 자신의 구조를 확인해 보세요. 결론. 오늘 방송은 절약보다 구조를 말했습니다. 숫자보다 리듬을 말했습니다. 강미정 씨의 한 해는 혼자라는 자유와 혼자라는 위험을 다시 배치한 기록이었습니다. 이 기록은 누구에게도 적용됩니다. 집의 형태가 달라도 원칙은 같습니다. 내 이름으로 사는 구조를 고르고 연결을 선택으로 설계하세요. 안전은 따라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이 여정을 함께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런 구조를 실제로 설계하는 실무 팁을 더 세밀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보다 덜 흔들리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